경북도가 소규모마을 활성화를 위한 경북 영오사 마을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도내 열다섯 개 마을에서 각각의 마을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들이 주민 주도로 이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업을 주관하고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 도시사람 콘텐츠랩의 강구민 대표 만나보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경북 영오사 마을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기존의 읍면 단위의 농촌 활성화 및 정주 기반 구축을 위한 정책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인구 감소 위기의 최전선인 소규모 마을들은 고령화 및 인구 유출에 따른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경북도는 농어촌 소규모 마을의 체질을 개선해서 삼 터, 일 터, 쉼터로서 소규모 마을의 활성화를 통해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마을을 실현하기 위해 시범마을 오 개소, 디자인단 십 개소, 총 십오 개소를 선정하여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경북 영오사 마을은 말 그대로 경북에 영원히 오랫동안 사는 마을을 경북에도 소규모 마을들에서도 영원히 우리 청년과 청소년, 아이들이 오랫동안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들이 재밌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이 제목이 영오사인데 저는 지역번호만 생각했었는데 이게 영원히 오랫동안 사는 마을 이 뜻을 담고 있네요. 네, 기존에도 이런 소규모 마을 활성화를 위한 사업들은 있어 왔는데 그러면 이번 사업은 좀 어떤 차별성이 있습니까?
기존의 읍면 단위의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사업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네.
이번 소규모 마을 사업 같은 경우는 기존의 공간들을 많이 만드는 그런 사업을 조금 탈피하여서 소규모 마을에도 인구가 유입될 수 있는 기반들을 작게나마 만들고자 하는 그런 사업들로 꾸려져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의 자발성과 주민들의 아이디어들이 많이 녹아들여져야 되는데요.
음.
그렇다 보니까 디자인 마을들은 스스로 마을의 문제를 설정하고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마을의 비전들을 만들어가고 그 기반 가운데서 마을 사업들을 구성하고 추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마을의 유무형 자원들을 활용하여서 마을의 돌봄이나 교통 등의 사회 서비스의 부족한 점들을 채워갈 수 있는 사업들로 만들어져 있고요.
음.
이외에도 요즘에 관계인구, 생활인구가 많이 회자되고 있는데요.
네.
마을, 소규모 마을에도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루쯤은 넉넉히 쉬어가면서 마을을 체험하고 마을에서 쉬어갈 수 있는 스테이 공간들을 만드는 사업들로 꾸려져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를 통해서 경북에 산재되어 있는 작은 마을들도 다양한 어, 방문객들을 맞이할 수 있고 방문객들도 마을을 방문하여서 어, 경북 마을에 있는 자원들을 많이 느끼고 어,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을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지금 모두 열다섯 개 마을에서 사업이 진행 중인데 어떤 사업들이 추진 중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열다섯 개 마을들은 크게 다섯 가지 유형별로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 식품 가공형 마을이 있습니다. 식품 가공형 마을은 어, 잘 아시다시피 마을의 특산품들을 활용하여서 어, 식품을 가공하여 판매하는 공간들을 만들고 있고요.
네. 네.
어, 그 외에도 농촌 체류형 마을이 있습니다.
음.
어, 마을에서 어떻게 쉬어가냐 궁금하신 점이 있을 텐데요.
네.
실제로 마을에서 하루 또는 이틀 정도 또는 길게는 한 달 정도 쉬어갈 수 있는 스테이 공간들을 만드는 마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농산촌 교육형 마을들이 있는데요. 요즘은 어, 마을로 농촌으로 아이들을 이제 교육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음. 네.
어, 농촌에, 산촌에 어, 좋은 공기를 맡으면서 아이들이 딱 자연을 벗삼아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농촌 마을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도 이제 농촌 복지형 마을은 어, 농촌에 부족한 이제 그 건강 서비스 등을 이제 채워드리는 마을입니다. 어른들이 조금은 몸이 불편하시거나 힘드신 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주민 스스로가 어, 주민들에게 어, 이제 건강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을들이 있고요.
음. 네.
끝으로 문화예술 관광형 마을은 관광지가 가까이 있는 마을들인데요. 마을 자체가 하나의 박물관 또는 미술관으로 어, 꾸며져 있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여 마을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기대되는 사업들이 저도 많은데, 어, 이런 사업들은 정말 무엇보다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외부의 도움 없이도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게 중요할 텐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는 마을의 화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 기반 위에서 마을의 지속성을 위해 사업들을 구상하는 아이디어들이 합쳐져야 합니다. 어, 그리고 다양한 자원이나 예산의 도움을 이끌어내는 것도, 자원을 확보하는 것도 주민들의 역할인데요. 한편 소규모 마을도 인지도를 높이면 알아서 사람들이 찾아오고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영오사 마을이라고 칭한 것도 경북에 숨겨진 보석 같은 소규모 마을들을 전국에 더 나아가 세계에 알려보자는 취지에서 하게 된 기획이었습니다. 주민들이 주변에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고 저희 같은 문화활동가, 청년기획자, 청년 디자이너들이 그런 역할을 해가며 마을들과 함께 성장해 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이 소규모 마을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대규모 마을이 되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